남자는 수명 단축 행동 일 위와 이 위가 각각 운동 부족과 음주였어요. 여자는 뭐일 것 같으세요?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우리나라 여성의 평균 수명이 드디어 구십 세를 넘어섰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많은 여성분들이 평소에 무심코 행하는 습관들로 인해 장수는커녕 자기도 모르게 수명 단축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 칠십 세가 된 가정의학과 전문의입니다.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지난 사십 년 넘게 수많은 여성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건강한 장수의 비결은 특별한 유전자나 값비싼 치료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바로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과 습관에 달려 있다는 사실이죠. 오늘 말씀드릴 다섯 가지 습관 중에서도 특히 일 위는 정말 충격적일 겁니다. 많은 분들이 설마 그런 게 일 위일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과학적 근거와 사십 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결과니까 끝까지 꼭 들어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설명드릴 각 습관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책도 설명드릴 테니 놓치지 마시고 들어주세요. 여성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다섯 번째 습관은 바로 수면 부족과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선생님, 나이가 들면 잠이 안 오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집안일하고 손주 돌보느라 잠 잘 시간이 어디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우리 여성분들은 평생에 걸쳐 가족을 돌보느라 자신의 수면을 뒷전으로 미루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젊었을 때는 아이들 때문에, 중년에는 시부모님과 남편 때문에, 나이 들어서는 손주들 때문에 말이죠. 저도 병원에서 수많은 할머니들을 만나봤는데 밤에 잠을 못 자서 낮에 너무 피곤해요 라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어보면 새벽까지 손주 돌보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온 가족 식사 준비하고 하루 종일 집안일 하느라 정작 본인의 휴식 시간은 전혀 없으시더라고요. 하지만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생각보다 훨씬 심각한 건강 위험을 초래합니다. 하루 육 시간 미만의 수면이 지속되면 고혈압, 당뇨병, 뇌졸중, 심근경색과 같은 치명적인 질환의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수면 중에만 분비되는 성장 호르몬과 뇌의 노폐물 제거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치매 위험까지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분 중에서도 요즘 깜빡깜빡해서 걱정이에요. 잠을 못 자겠어요 라고 상담 온 분들이 실제로는 심장에 무리가 가고 있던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특히 갱년기를 지나신 여성분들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수면의 질이 더욱 떨어지기 쉬워요. 밤에 자다가 갑자기 더워서 깨거나 화장실 때문에 자주 깨는 분들이 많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질 좋은 잠을 잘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잠자리에 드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맞추는 것입니다. 특히 갱년기가 지나면 호르몬 변화로 수면 패턴이 흐트러지기 쉬운데 체내 시계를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잠들기 직전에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보는 것은 뇌를 자극해서 수면을 방해합니다. 요즘 할머니들도 스마트폰으로 손주 사진 보고 드라마 보시느라 밤늦게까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정말 수면의 독이에요. 침실 조명을 어둡게 하고 편안한 음악을 듣거나 가벼운 독서로 바꾸는 것을 추천합니다. 잠이 안 온다고 해서 바로 수면제에 의존하기보다는 캐모마일 차를 마시거나 미지근한 물로 목욕하기, 가벼운 스트레칭 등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잠을 유도해 보세요. 특히 미지근한 목욕은 정말 효과가 좋아요. 체온이 살짝 올랐다가 내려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오거든요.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죠. 스트레스는 여성 건강의 큰 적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여성들은 완벽주의 성향이 강해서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며느리로서 완벽해야 한다. 엄마로서 부족하면 안 된다. 할머니로서 손주들한테 잘해줘야 한다. 이런 생각들이 스트레스를 가중시키죠. 하지만 때로는 괜찮다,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알려드리는 간단한 복식호흡법이 있어요. 사 초 동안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 동안 참았다가 팔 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이것을 삼 오 번 반복하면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안정됩니다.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해보시면 정말 효과가 좋아요. 다음으로 여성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네 번째 습관은 해로운 음주 습관입니다. 와인은 심장에 좋다고 하던데요. 소주 한 잔 정도는 괜찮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확실히 적당한 음주라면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정말 적당한 양일 때의 얘기입니다. 특히 여성은 남성보다 알코올 분해 능력이 떨어져서 같은 양을 마셔도 더 큰 피해를 받습니다. 또한 갱년기 이후에는 간 기능이 떨어져서 젊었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는 술을 처리할 수 없게 됩니다. 음주의 영향은 우선 간에 나타납니다. 지방간, 간염, 간경변, 그리고 간암으로 진행될 위험이 있습니다. 게다가 알코올은 유방암, 대장암의 위험도 높이고 골다공증도 악화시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가장 의식해 주셨으면 하는 것은 휴간일을 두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이틀은 전혀 술을 마시지 않는 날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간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주량도 점검해 보세요. 여성의 경우 하루 적정 음주량은 소주 반 병, 맥주 삼백오십 밀리리터 정도가 한계입니다. 이것보다 많아지면 몸에는 과도한 양이 되어 악영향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추천하는 간 건강을 위한 해독차도 소개해 드릴게요. 민들레 뿌리 한 큰술, 결명자 한 큰술, 감초 조각 몇 개를 물 오백 밀리리터와 함께 십 분간 끓여주세요. 하루에 한 컵씩 식후에 따뜻하게 드시면 간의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이어서 여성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세 번째 습관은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선생님, 요리하기 귀찮아서 간편식으로 때워요. 다이어트 한답시고 끼니를 거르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여성분들은 혼자 먹을 건데 뭘 그렇게 번거롭게 해요 라며 대충 라면이나 빵으로 식사를 해결하는 경우가 많아서 걱정입니다. 또 반대로 살이 찌면 안 된다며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침은 거르고 점심은 샐러드만, 저녁은 과일만 이런 식으로 드시다가 결국 폭식하게 되는 악순환을 반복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잘못된 식습관은 당뇨병, 고혈압, 골다공증, 심혈관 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특히 여성은 갱년기 이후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뼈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는데 이때 영양 불균형이 더해지면 골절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오 세 할머니 한 분은 혼자 사시면서 매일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셨어요. 그러다가 계단에서 넘어져서 손목 골절이 오셨는데 뼈밀도 검사를 해보니 심각한 골다공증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튼튼하셨는데 식습관이 나빠지면서 뼈가 약해진 거였어요. 또 다른 분은 육십 대 초반인데 당뇨가 있으셨어요. 그런데 밥 먹으면 혈당이 올라간다며 아예 식사를 거르고 과자나 빵으로만 배를 채우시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시는 거예요. 오히려 혈당이 더 불안정해지고 영양 불균형이 심해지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세요. 하루 세 끼를 일정한 시간에 드시는 것만으로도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 많이 안 먹어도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적게 먹어도 규칙적으로 먹는 게 중요해요. 둘째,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셔야 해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감소하는데 단백질 부족은 이를 가속화시킵니다. 생선, 계란, 두부, 콩류를 꾸준히 드세요. 특히 아침에 계란 하나라도 드시면 하루 활력이 달라져요. 셋째, 짠 음식을 줄이세요. 김치, 젓갈, 라면 등 한국 음식은 나트륨 함량이 높아서 고혈압의 원인이 됩니다. 국물 요리를 드실 때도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아요. 넷째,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못 느끼게 되는데 하루에 물 일 점 오 리터 정도는 마셔야 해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세요. 그리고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추천하는 뼈 건강을 위한 간단한 요리가 하나 있어요. 멸치와 시래기를 함께 볶아보세요. 멸치는 칼슘의 보고이고 시래기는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들기름으로 볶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훌륭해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영양 보충법이랍니다. 또 하나 추천하는 건 견과류 한 줌씩 드시는 거예요. 호두, 아몬드, 땅콩 등을 하루에 한 줌 정도 드시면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를 보충할 수 있어요. 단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으니까 적당히 드세요. 여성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두 번째 습관은 신체 활동 부족입니다.
그것뿐이야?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 움직이지 않는 생활이야말로 현대 여성, 특히 중년 이후 여성에게 가장 심각한 건강 위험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요즘 환자분들 보면 정말 안타까워요. 집에서 텔레비전 보는 게 유일한 취미예요. 아프다 보니까 누워만 있게 돼요. 밖에 나가기가 무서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에는 더 심해졌어요. 집 밖으로 나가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하루 종일 앉아서 보내는 생활이 흡연과 같은 정도 또는 그 이상으로 수명을 단축시킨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죠? 담배는 안 피우면서 운동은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운동 부족이 더 위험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앉아서만 지내는 생활이 계속되면 근육이 위축되고 혈액순환이 나빠지며 신진대사도 떨어집니다. 특히 여성은 갱년기 이후 근육량이 급격히 감소하는데 운동 부족이 더해지면 근감소증이 가속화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팔 세 할머니 한 분은 허리가 아파서 누워만 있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누워있다 보니까 다리 근육이 더 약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일어나는 것도 힘들어지고 결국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됐어요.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결과 당뇨병, 고혈압, 골다공증, 심장병, 뇌졸중, 치매 등 모든 질병의 위험이 급상승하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해 온 환자분들 중에서도 갑작스럽게 건강이 악화되는 경우의 대부분이 운동 부족과 관련이 있었어요. 그렇다면 얼마나 움직여야 할까요? 건강 유지를 위해서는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운동을 매일 계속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격렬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운동이라고 하면 헬스장 가서 기계로 하는 걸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천천히 산책하거나 라디오 체조, 정원 가꾸기, 청소하기 등 일상 속에서 몸을 움직이는 노력을 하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계단 오르기, 마트 갈 때 걸어가기, 설거지하면서 발뒤꿈치 들기 이런 것들도 다 운동이에요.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추천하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의자 스쿼트입니다.
안정된 의자에 앉으세요. 손을 가슴 앞에서 깍지 끼세요. 천천히 일어섰다가 다시 앉으세요. 이것을 열 번씩 아침 저녁으로 하는 것만으로도 허벅지 근육이 단련되어 낙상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벽을 이용한 팔굽혀 펴기도 좋습니다. 벽에서 한 발짝 떨어져 서서 벽에 손을 대고 천천히 팔굽혀 펴기를 해보세요. 상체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바닥에서 하는 팔굽혀 펴기보다 훨씬 쉽고 안전해요. 집안에서 할 수 있는 또 다른 운동으로는 제자리 걷기가 있어요. 텔레비전 보면서 삼십 분 정도 제자리에서 걸어보세요. 무릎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팔도 함께 흔들어 주시면 더 좋아요. 그런데 운동을 지속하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맞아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어요. 하지만 운동은 습관이 되어버리면 양치질처럼 당연한 일이 됩니다. 또한 누군가와 함께 운동하는 것도 오래 지속하는 요령입니다. 친구나 이웃과 함께 산책을 하거나 지역 태극권 교실에 참가하면 운동이 즐거움이 됩니다. 혼자 하면 오늘은 안 해도 되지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누군가와 약속이 있으면 나가게 되거든요. 목표를 세우는 것도 중요해요. 손주 운동회에 참가하고 싶다. 여행을 가고 싶다. 계단을 힘들지 않게 오르고 싶다. 이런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고 싶은 동기가 생겨납니다. 드디어 여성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첫 번째 가장 위험한 습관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그것은 바로 흡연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에이, 흡연이 일 위일 줄 알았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고, 반대로 설마 흡연이 일 위일까요? 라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담배가 몸에 나쁘다는 건 알고 있지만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십, 삼십 대 젊은 여성들의 흡연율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어서 정말 걱정이 됩니다. 병원에서 만나는 환자분들 중에도 담배 피우시나요? 라고 물어보면 아니요, 전혀요 라고 하시다가 나중에 가족이 와서 사실은 하루에 반 갑씩 피워요 라고 알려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여성 흡연에 대한 사회적 시선 때문에 숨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여성의 흡연이 얼마나 위험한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제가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 두 갑 이상 흡연하는 여성의 폐암 사망률은 비흡연 여성보다 무려 이십 배 이상 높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여성이 남성보다 같은 양의 담배를 피워도 더 큰 피해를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성의 폐는 남성보다 작고 호르몬의 영향으로 담배의 발암물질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성의 경우 흡연에 의한 관상동맥질환 사망률이 남성 흡연자보다 일 점 오 배나 높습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피임제를 복용하는 흡연 여성의 경우입니다. 이런 분들은 뇌졸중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무려 십 배까지 증가합니다. 젊은 여성분들 정말 주의하셔야 해요. 그리고 여성에게 특별히 위험한 것들이 더 있어요. 흡연하는 여성은 비흡연 여성에 비해 자연 폐경이 이 년 빨리 시작됩니다. 갱년기가 이 년이나 빨리 오는 거예요. 또한 생리전 증후군이 심해지고 불임 위험이 일 점 사 배에서 이 점 삼 배까지 높아집니다. 임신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나 임신 중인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임신 중 흡연은 태아에게 직접적인 해를 끼칩니다. 조산, 저체중아 출산, 영아돌 연사 증후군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뱃속 아기가 엄마의 담배 연기에 그대로 노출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놓치기 쉬운 것이 간접 흡연입니다. 본인이 담배를 피우지 않아도 가족 중에 흡연자가 있으면 위험해요. 특히 밀폐된 공간에서의 간접 흡연은 직접 흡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위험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환자분은 본인은 담배를 전혀 피우지 않으셨는데 폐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알고 보니 남편이 사십 년간 집안에서 담배를 피우셨더라고요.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금연은 언제 시작해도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육십 세가 넘어서 금연한 여성도 십 년 후 사망률이 비흡연자에 가까워졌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늦지 않다는 뜻이에요. 금연이 쉽지 않다는 것은 저도 잘 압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스트레스나 우울감 때문에 금연이 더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남성들은 주로 습관적으로 피우는 경우가 많은데 여성들은 감정적인 이유로 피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최근에는 여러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니코틴 패치나 금연 껌, 그리고 금연 클리닉에서 전문의의 도움을 받으면 금연 성공률이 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혼자 의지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손주들의 성장을 지켜보고 싶다, 건강한 노후를 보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을 품고 한 걸음을 내디뎌 보시지 않겠습니까? 담배 대신 건강한 습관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들도 많이 있습니다. 심호흡, 가벼운 산책, 따뜻한 차 마시기, 친구와 대화하기, 뜨개질이나 독서 같은 취미 활동 등으로 대체해 보세요. 처음에는 허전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담배 없이도 충분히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어요. 다. 금연은 언제 시작해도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육십 세가 넘어서 금연한 여성도 십 년 후 사망률이 비흡연자에 가까워졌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금연이 쉽지 않다는 것은 저도 잘 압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스트레스나 우울감 때문에 금연이 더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니코틴 패치나 금연 껌, 그리고 금연 클리닉에서 전문의의 도움을 받으면 금연 성공률이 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손주들의 성장을 지켜보고 싶다, 건강한 노후를 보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을 품고 한 걸음을 내디뎌 보시지 않겠습니까? 담배 대신 건강한 습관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들도 많이 있습니다. 심호흡, 가벼운 산책, 따뜻한 차 마시기, 친구와 대화하기 등으로 대체해 보세요.